자, 여러분, 지금이 라면 물 올리러 갈 때입니다. 말라파스쿠아에서 마지막 아침입니다, 여러분.
Ate, pwede mag-late check-out kahit one P M? Hindi pwede, ma'am. Ah, may kapalit.
음.
Okay, sige po.
한강 뙑랑 어떻게든 다 끝내고 열한 시 반까지 돌아와야겠네. 지금이 오전 여덟 시. 투어 자체가 근데 세 시간 정도 한다니까 열한 시 반까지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날씨 좋고요.
So yung three hundred, pakibigay na lang po sa uncle ko, yung
아,
Ah, okay.
three hundred.
Okay, sige po.
아, sige.
Okay.
와, 배 엄청 작네. 여러분, 아침 바다 출발해 보시죠 한번. 이 엄청 작은 섬은 뭐지? 파도 보소. 오늘 파도 왜 이렇게 센 거야? 아침 바다 보소. 죽인다. 어, 햇빛도 사람 죽이네 진짜.
Kuya, anong tawag dito?
Dakit Island.
Ah, bakit, bakit ay?
Ito, ito po yung island. Ali.
Kaya makapunta po kayo dyan? May bato. <laughs> Alim yung bato.
<laughs> 알레타. 야, 뭐 일 미터도 안 돼 보이는데 삼 미터라네?
May mga isda ba, kuya?
Mayroon po.
Meron po, maraming isda po rito.
Maraming
음... 아, 지금 파도가 엄청 세네. 밀물이라서 그런지.
Johannes
Malakas!
Di ba, lakas? Delikado yan. 물속에서 뭐라 버버버버 하고 있는데 안 들려. 와, 벌써 저기까지 가서 구경하고 있네. 여기서 뭐 스노클링 하는 사람도 있고 다이빙 하는 사람도 있고 갈매기 날아다니고 아침 햇살 뜨겁고. 와, 근데 날씨 보세요 여러분. 이게 카메라에 담길려나? 이 아름다운 아침바다. 말라파스쿠아 힐링하러 오기 딱 좋네요 여기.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 환도상어가 유명한데 환도상어는 저기 저기 작은 섬 하나 있는데 저쪽에 환도상어가 있답니다.
Kaya meron dito mga Koreans.
Ay, yung nakatira dito?
Oo.
Mayroon po. Yung Yuhan po, Korean yung may-ari niyan. Yung Yuhan na resort.
Ah.
Korean.
Hanggang na yon?
Oh, Yuhan, Yuhan po may-ari.
Ah. Pero yung turista madami o wala?
Madalang pa ngayon. Ma- mayroon pa, hindi pa talaga. Tulad noon, nung wala pang pandemic, ang dami talagang Korean.
Oo. Ang dami?
No? <laughs> Dami, mga nag-aaral sa, dyan sa Cebu.
Oo.
Oh, yun, dito yun, pupunta yun sila dito pagdating ng Biyernes, Sabado. Yan yung Seoul. Korean din yata may-ari niyan, yung Seoul. Diving, diving.
아. 제사는 지금 한 십 분 넘게 잠수함 모드로 계속 돌아다니고 있네. 궁디만 새까맣게 타는 거 아니야? 자, 이쯤에서 저 다이버 형이 찍어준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여러분. 저 꼬마는 저기 어떻게 올라간 거지?
Oh.
갈매기 쫓아내고 있어. 와, 바다 끝이 안 보이네, 진짜. 아, 날씨 좋다. Dito yung kuya?
Oh, yan po. Yung may, may, may itim sa lalim.
아,
Yan po, yan siya. Yung shipwreck.
아. 두 번째 포인트 오자마자 또 들어가는 제사.
두 번째 스노클링 끝났고요. 세 번째 목적지로 갑니다. 와, 드론을 찍었는데 위에서 보니까 아주 그림이야, 그림. 드론 사길 잘했네요, 여러분. 근데 솔직히 드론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사 케이 화질 되는 드론으로 조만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그림이다, 그림. 여러분, 말라파스쿠아라는 섬 되게 이쁘네요. 팔랑가난 거기 섬도 좋긴 한데 한국인이 좋아하지 않는 이동거리야. 멸치들이 막 점프하고 다니네, 여기. 와, 와, 이거 뭐 어딜 찍어도 그림이다. 내 얼굴만 안 찍으면 완전 그림이야, 그림 이거. 와, 와, 물고기 다 보인다, 다 보여. 와, ang daming isda. 와, 밑에 물고기 지나가는 게 다 보이네, 그냥. 역시 단체 투어 낑겨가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배 하나 빌려서 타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원래 둘이서 천오백 페소인데 할인 받아가지고 천삼백 페소, 세 시간. 여러분, 이 아름다움은 카메라에 한 반밖에 안 담기네요. 제 얼굴은 한 백오십 퍼센트 꽉 차게 담기는데, 와, 제사의 아이라이너는 흐려졌지만 날씨는 여전히 맑네요.
Ha?
Ito po yung North Beach.
Ah, sino?
음, ito yung north.
Parang ano ah, Boracay ah.
Oo, puti yung buhangin, ano?
야, 여기 모래가 보라카이급이네. Ang lambot? Diba?
Oo.
근데 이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쓰레기가 좀 있네요. 여러분, 여기가 저희 숙소의 완전 반대편에 있는 해변입니다. 오토바이 타고도 올 수 있는데 십 분 정도 걸립니다. 걸어서는 삼십 분 정도 거리.
Oo.
아, 그냥 나갔다.
Oo.
지금 왜 개가 수영을 하고 있어? Ito ba yung resort, resort ba yan?
Oo, resort yan.
아, 와, 장난 아니게 뜨겁다, 근데.
Ang init.
와, sobrang init. 여기 개 헤영하고 있네?
May aso, naga-swimming.
허. Pwede pala swimming. 여러분, 개 팔자가 상팔자라는 말 여기서 나왔습니다.
나서 멍멍 멍멍 찐 로컬. 여기서 이른 점심 겸 늦은 아침을 해결해야겠네요.
Magkano ito, ate?
Kani ma'am dalawa kay three fifty.
이살랑.
Isa lang.
two hundred.
Ah.
음.
Mas makasave ka sa usa.
Ay, hindi. Liempo na lang pala.
Yun pa lang.
Oo.
어.
Pwede kami makabili ng hot water.
Hot water?
Oo.
Meron dito, sir. Magkape kayo?
Magkano? Ah, hindi po. Mag-noodles po kami.
와, 이 배경에 앉아서 밥을 먹다니. 자, 여러분, 오늘의 치트키 발동합니다. 해변을 바라보면서 좀 뜨겁긴 한데 버텨야지 뭐. 국뽕. 자, 여러분, 지금이 라면 물 올리러 갈 때입니다. 와, 이건 못 참지. 음. 와. 여러분, 원래 이런 해변에선 육개장 먹어줘야 됩니다. 이 맛이지. 와. 여러분, 라면 물 올리고 오셨나?
Sulit ba yung tour?
음. 몇 젓가락 안 먹었는데 육개장 양이 줄었나? 육개장 다 먹었는데 반찬이 나왔어. 음, 아빠. 오케이. 하고 나만? 또 나한테 땀처리야? 여러분, 설마 아직도 라면물 안 올리신 거 아니죠? 여기서 산미겔 한 잔 탁 까면 좋지만 저희는 술을 못 마시기 때문에 마운틴 듀를 깠습니다. 자, 여러분, 식사 끝냈습니다. 이제 드론 한번 날리고 마지막 스노클링 포인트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코스인 코랄 가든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돌면 섬을 한 바퀴 돈 겁니다.
어, 여러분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 이게 바로 풍경이 기가 막혀서 그렇습니다. Ready na ready야.
Ready na ready.
Eto ba yung kuya?
Oh.
아, 눈으로 이 미터니까 실질적으로 한 오 미터 되겠네요. 말하는 사이에 제싸 벌써 들어갔고요. 여기 아저씨는 여기 제싸 밥 주고요. 농담, 농담이고요. 물고기 밥 주고 있습니다.
Bangga, ma'am, bangga.
<laughs>
<laughs>
Color blue.
여러분, 이렇게 오전에 한 세 시간 정도 투어를 해봤는데요. 스노클링 포인트 세 군데, 그리고 중간에 해변에 정착해서 밥 먹고 총 네 군데를 들렀습니다. Kuya, yung bayad, three hundred, di ba?
Oo.
Sige, ito na lang. <laughs>
Ay, salamat. Salamat kayo, mama, sir.
Ah, sige.
Salamat sa inyo.
응.
<laughs> Maraming salamat.
Thank you po. Tara. Thank you, kuya.
Thank you, kuya. Sige.
Thank you.
Next time, sige. 투어 싸게 했으니까 팁 삼백 페소 드렸고요. 체크아웃 시간이 지금 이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빨리 씻고 정리하고 체크아웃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말라파스쿠아 투어 괜찮네요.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죠, 여러분.